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사순절 제열둘째 날 매일 십자가 매일 말씀 묵상을 나누기 원합니다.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집시다라는 제목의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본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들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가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자기를 비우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은 곧 비우는 마음입니다. 자기를 비우는 마음은, 자기를 비우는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 예수가 비운 것은 하나님의 본체입니다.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같은 분인데 스스로 다 비워 버리셨습니다. 빼앗긴 것이 아니라 스스로 버렸습니다. 권리와 지식과 경험과 능력 등 자신의 모든 것을 스스로 버렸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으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자기를 비워내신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비우는 마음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둘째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자기를 낮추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또한 품어야 할 마음은 자기를 낮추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자기를 낮췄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은 스스로 비웠을 뿐 아니라 스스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여기 낮추었다는 것은 자기를 철저히 비하시켰다는 뜻으로 진정한 의미의 겸손을 의미합니다. 이 겸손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된 겸손입니다. 원래 자기의 신분과는 도저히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낮고 천한 신분으로 사는 나사렛 예수의 마음이 바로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자신을 낮추는 마음이 있습니까? 아직도 헛된 자만심 때문에 남을 무시하거나 업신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아직 참된 예수의 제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낮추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사렛 예수의 마음을 알 수도 없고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셋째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은 죽기까지 복종하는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복종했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는 바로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요, 우리가 반드시 품어야 할 마음입니다. 여기서 죽기까지 복종했다는 것은 무조건 복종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떤 기도를 드리셨습니까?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과연 이 말씀처럼, 이 기도처럼 십자가에 죽기까지 예수님은 복종하셨습니다. 십자가는 결코 낭만이 아닙니다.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그 십자가는 수치이고 고통이며 또한 모순이자 부조리였습니다. 사실 역사상 나사렛 예수께서 달린 십자가만큼 억울한 것은 또 없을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는 십자가에 달릴 그 어떤 잘못도 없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렛 예수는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렇게 죽는 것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사순절의 하루를 지나면서 내가 그렇게 주님의 뜻에 복종할 수 있기까지 나를 다스려 달라고, 그리고 낮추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이제 함께 사순절의 한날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십자가의 주님, 사랑하는 것은 죽는 것, 이기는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지는 것, 당신을 위해서 매일 제 십자가를 지는 것, 주여 언제나 자기를 방어하고 사소한 일에도 누구에게나 지려고 하지 않는 승자의 오만 위에 곤두서서 살지도 죽지도 못하고 괴로워하는 나에게 죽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여, 나에게는 당신의 굳셈보다는 약함이, 무한한 약함이 필요합니다. 저주를 당해도 비난치 않고, 넘어뜨림을 당해도 항거치 않고, 죽임을 당해도 원망치 않는 사랑에 찬 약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웃에게 지지 않겠다고 발버둥 치고 늘 머리를 쳐드는 나의 오만을 당신의 약함으로 부끄럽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